또 우리 전 국민들의 삶을 보살피고 경제도 활성화할 수 있는 재난지원금의 추가 지급 문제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지금 여력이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도 좀 논의가 됐는지 여쭙겠습니다.
누구 얘기죠? 정부가 여력이 없다.
김부겸 총리가 재난지원금 당장은 여력이 없다 이렇게 발언을
그 이제 어디에 편성하냐에 따라 다르지 않겠습니까? 무슨 추경으로 할지 본예산으로 할지. 그래서 확인해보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면한 이 코로나19 과정에서 직접적 피해를 입은 우리 소상공인, 그리고 간접적으로 광범위한 피해를 입고 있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민생을 보살핀다는 측면에서 소상공인들에 대한 보상, 또 우리 전 국민들의 삶을 보살피고 경제도 활성화할 수 있는 재난지원금의 추가 지급 문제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재난지원금은 우리 후보의 입장이 분명하고 그 의지가 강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재난지원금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고 처리가 되도록 당이 노력해달라는 그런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지금 여력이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도 좀 논의가 됐는지 여쭙겠습니다.
누구 얘기죠? 정부가 여력이 없다.
김부겸 총리가 재난지원금 당장은 여력이 없다 이렇게 발언을
그 이제 어디에 편성하냐에 따라 다르지 않겠습니까? 무슨 추경으로 할지 본예산으로 할지. 2022년 본예산에 넣어서 처리한 거에 대한 것은 정부 측 의견을 저희들이 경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앞뒤 맥락을 잘 모르겠는데 거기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말씀 아닐까요? 그래서 확인해보고 말씀드립니다.
대선 전에는 사실상 지급이 어려운 부분으로 네.
대선 전에도 정부와 국회가 합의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
대선 기간 내에 추가 지원금을 지원을 하면은 아무래도 표심에 영향을 미친다는 우려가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야당의 주장이지만 지금 이재명 후보의 주장은 그런 걸 떠나서 전체적으로 우리의 가계부채 증가, 그다음에 서민의 어려움, 자영업자의 이런 고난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할 때 정부가 할 일을 잘 안 한 거 아니냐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표심 이런 걸 떠난 국가적 사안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방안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게 후보의 생각입니다.